안녕하세요. 오늘은 깊은 울림을 전한 이천이십사 엠비씨 연기대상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제주항공 참사로 인해 생방송 대신 녹화로 진행된 이천이십사 엠비씨 연기대상은 희생자들을 향한 진심 어린 애도로 가득 찼습니다. 대상은 드라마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로 돌아온 배우 한석규에게 돌아갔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유가족들에게 큰 슬픔을 이겨내시길 바란다며 눈물 섞인 목소리로 진심 어린 위로를 전했죠.
<laughs> 또 왜 이러나 죄송합니다. 그리고 왠지 송구하고 뭐 이렇게 사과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네요. 네.
이날 수상자들은 모두 작품 속 메시지를 통해 관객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넸습니다.
큰 슬픔. 죄송합니다.
수사반장 일구오팔이 이제훈, 지금 거신 전하는의 유연석, 밤에 피는 꽃의 이하늬, 백설공주에게 죽음을의 변요한까지 모두가 한마음으로 희생자들과 유가족들을 향한 애도를 전했습니다.